이제 월드컵 8강전이 시작됩니다.
네, 정말 중요한 고비처에서 아주 재밌는 승부가 펼쳐질 것 같네요.
네.
감독들의 전략 싸움도 승패를 좌우할 것 같습니다.
좋은 태클이에요. 스로인. 김진수, 뎀벨레, 페레이라. 반칙이죠. 이 정도면 경기 초반이지만 경고 받을 만합니다. 옐로카드가 생각보다 빨리 발급됩니다. 이게 전체적인 분위기를 결정할 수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좀 이른 시간에 벌써 옐로카드를 받는다는 것 조금 부담스러워지겠는데요. 자, 이게 너무 이른 시간에 옐로카드를 받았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 수비하는데 상당한 어려움을 느낄 것 같습니다.
김신욱 슈팅 가능합니다. 태클 뱅상 콤파니. 좋은 기회. 아, 세게 시작하는데요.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이런 페이스라면 오늘 다득점도 가능할 분위기인데요.
첫 슈팅으로 첫 골 기록합니다. 자, 경기가 이제 막 시작인데 말이죠. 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그대로 슛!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김영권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열렸습니다. 결정적 기회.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구자철, 드브리너, 로멜루 루카쿠, 메르텐스, 루카쿠. 아, 네. 슈팅에 운이 따르지 않습니다. 김신욱, 야닉 페레이라, 드리스 메르텐스, 아자르, 찍어찬 공, 하지만 살짝 낮았습니다.
아, 살짝 찍어 올렸는데요. 아쉽죠?
메니에 멋지게 골망을 흔듭니다. 점수차가 두 골차로 벌어졌습니다. 2대 0에서 시작합니다. 손흥민, 드브리너, 강한 태클인데요. 드리스 메르텐스. 아, 반칙 선언됩니다. 아, 이 선수 경고를 이미 안고 있는데 좀 서투른 파울을 범했어요.
아, 그렇습니다. 순간적인 파울입니다만 본인이 카드가 지금 있거든요. 조심해야죠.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반칙으로 끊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프리킥. 루카쿠 또 막아냅니다. 멋진 활약인데요. 공 잡아냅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열렸습니다. 메르텐스의 골입니다. 자, 지금 리플레이를 보시면 황당할 텐데요. 골키퍼가 빗장도 다 열어놓고 도어락도 다 풀어놓고 그냥 <laughs> 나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키퍼가 골문을 비우고 나와야 되는 상황은 진짜 결정적인 상황이어야만 합니다. 지금처럼 무책임하게 나오면 안 되죠.
태클 들어갑니다. 구자철. 추가 시간은 1분입니다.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1 minute of added time.
뎀벨레, 아자르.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양팀 선수들이 라커룸에서 어느 정도로 재충전을 했을지 상당히 궁금하고요. 감독들도 어떤 변화를 가져갔을지 궁금합니다. 8강 후반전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선수들 표정을 보니까 양팀 모두 이대로 돌아갈 생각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후반전도 굉장히 치열할 것 같습니다.
드브리너, 메르텐스, 알더바이렐트, 파울이죠. 주심이 옐로 카드를 발급합니다. 이 선수는 이제 남은 시간 조심해야겠습니다.
아, 옐로우 카드가 이제 하나 있기 때문에 이 선수 앞으로 플레이.
자, 주심의 결정이 주목됩니다. 이 선수가 이미 경고를 한 차례 받았거든요.
그렇습니다. 조심해야죠. 본인이 지금 옐로우 카드 한 장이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리플레이로 보니까 확실히 좀 위험한 태클이었습니다.
아유, 지금은 공을 터치하려고 들어간 것 같은데 일단 태클 자체가 너무 깊었어요. 반칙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콤파니, 알더바이렐트, 반칙 선언됩니다. 이 선수는 이미 오늘 주심에게 카드를 한 차례 발급받았기 때문에 긴장하겠습니다. 두 번째 옐로 카드인데요. 퇴장입니다.
아, 경고가 한 장 있었던 상황인데요. 조심했어야 됩니다. 집중력을 상실했어요.
얀 베르통언. 네, 반칙이죠. 적절한 판정이죠. 옐로 카드가 나옵니다. 이 선수는 계속해서 카드 한 장을 염두에 두고 경기를 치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카드 한 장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플레이 하나하나 신중해야 됩니다.
메르텐스, 반칙으로 끊어냅니다. 공격하는 팀에게는 프리킥이 선언됩니다. 자, 경고장이 나옵니다.
네, 명백한 옐로 카드입니다. 상당히 거칠었죠? 네, 저 선수 이제부터는 플레이가 약간 위축이 될 것 같습니다. 카드 한 장이 있기 때문에.
자, 휘슬 울렸습니다. 파울인데요. 이 선수는 카드가 있거든요. 이 반칙은 퇴장이라는 판정입니다. 선수가 그라운드 바깥으로 쫓겨납니다.
네, 선수도 인지를 했네요. 너무 위험한 반칙이었습니다.
콤파니, 케빈 드브뤼너. 잉글랜드 무대 최고의 선수 그리고 유럽 무대 최고의 선수로 도약한 케빈 더브라위너. 월드컵에선 어느 정도의 기량을 보여줄까요?
네, 아주 기대가 크죠. 이미 뭐 축구 팬들에게
파울입니다. 자, 이미 경고를 받은 상태에 손이 주머니로 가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위험을 각오한 슬라이딩 태클인데요. 네, 확실한 반칙입니다.
자, 이 의욕적인 것은 좋습니다만 지금 너무 무모한 태클입니다.
케빈 드브뤼너. 아, 주심의 결정 어떻게 내려질지요. 이미